어머니, 어머니.
지금부터 국가유공자 고 고재만님, 배이 고 강남열님, 고 김봉환님, 배이 고 김순복님, 고 김충식님의 하관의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족분들께서는 엄숙, 경건한 자세로 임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고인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어머님 영전에 간비 구하옵나이다. 어머님, 이제 어머님을 새로운 집으로 모셔서 수고가 되었습니다. 자나깨나 뜻들고 마음 편하지 못하옵니다. 무제를 치름에 각각 따로 봉행함이 옳사오나 시대가 바뀌고 세상 풍속이 변하여 배우 사무 돌고를 겸하여 올리옵니다. 슬픔과 사모하는 마음으로 편하지 못하옵니다. 삼가 맑은 술과 여러 가지 음식을 올려오니 맛있게 드시옵소서. 아버님, 어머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마지막으로 고인의 헌신과 노고에 감사하며 인사 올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차렷! 고인께 대하여 경례!
제자제주시 조천읍 신조로 139번지에 거주하는 행요자 김세관 김세예 김세윤이 김세우부귀 행요 자부에는 이복기윤 미자조 용원예 남진예 정복의 행요 여식의 김유경이 손자에는 김형석이 김영남 김영주 김영명 김형민이 김송이 김민경 김수연이 김민예 행요 손부에서 지은이 등 집안 성손 외손 등 간의 일문권속 모든 가족 등의 지극정성 오위오늘 당연이신경천 선망자모 김해김씨 순동영가 오늘 당령 선망자모 김해김씨 순동영가와 오늘 이곳 향단에 함께 소청되어 오시는 집안의 여러 선망부모 조고조비 자생사장 후세종친 원근 친척 형제 숙백 자매 질손 모든 영가와 집안 윗대 선생 무방친 대중낙태.